안녕하세요. 세브란스 병원 신장내과 전문의 강민혁 부교수입니다. 어느 날 새벽, 다급하게 울리는 응급실 호출벨 소리에 잠을 깼습니다. 황급히 가운을 입고 달려갔을 때 응급실 침대에 누워있던 육십칠 세 남성 환자의 얼굴은 핏기 하나 없이 창백했습니다. 환자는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해 헐떡이고 있었고, 모니터에 표시된 심박수는 분당 백사십 회를 넘나들며 미친 듯이 뛰고 있었습니다. 혈압은 무려 이백삼십에 백삼십을 가리키고 있었지요. 저는 즉시 혈액검사를 지시했습니다. 잠시 후 나온 결과지를 받아들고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신장 기능을 나타내는 크레아티닌 수치가 무려 십일 점 칠이었습니다. 정상 수치가 일 점 이 이하인데 정상보다 거의 열 배나 높은 수치였습니다. 독소 수치인 비유엔 역시 백사십을 넘었습니다. 이미 신장은 기능을 완전히 상실해 소변을 한 방울도 만들어내지 못하는, 그야말로 신장이 녹아내린 상태였습니다. 당장 투석 준비하세요. 이대로면 심장이 멈춥니다. 의료진이 긴박하게 움직이는 사이 환자의 아내분이 제 팔을 붙잡고 오열하며 물으셨습니다. 교수님, 도대체 왜 이러는 겁니까? 우리 남편은 술도 안 마시고 담배도 안 피워요. 몸에 좋다는 시금치랑 토마토만 매일 갈아 마셨는데 왜 갑자기 신장이 망가진 겁니까? 그 순간 저는 안타까움에 탄식을 내뱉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환자를 죽음의 문턱으로 몰고 간 범인은 바로 그들이 그토록 믿었던 건강한 야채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는 의사로서 제 집에 절대 두지 않는 야채 네 가지를 공개하려 합니다. 그리고 죽어가는 신장도 되살리는 기적의 야채 네 가지와 신장 수명을 십 년 더 늘리는 조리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십 분만 집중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신장은 참 묵묵한 장기입니다. 심장처럼 두근거리며 아프다고 신호를 보내지도 않고 위장처럼 쓰리다고 비명을 지르지도 않습니다. 그저 아무 말 없이 하루도 쉬지 않고 매일 백육십 리터가 넘는 혈액을 걸러낼 뿐이지요. 이것이 바로 신장 질환이 무서운 이유입니다. 신장은 기능이 구십 퍼센트까지 망가져도 특별한 통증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침묵의 살인자라고 부릅니다. 같은 날 오후 사십오 세의 김현주님이 진료실을 찾아오셨습니다. 평소 건강만큼은 자신 있다던 평범한 회사원이었죠. 그런데 한 달 전부터 이상한 증상을 발견했다고 하셨습니다.
교수님, 아침에 화장실을 갔는데 소변에 거품이 너무 많이 생기는 거예요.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일주일이 지나도 거품이 사라지지 않더라고요. 검사 결과 연주님의 신장 기능은 이미 정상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만약 이때 발견하지 못하고 방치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기서 정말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보약인 야채가 신장이 지친 분들에게는 독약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야채 속에 들어있는 칼륨 때문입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하수 처리장과 같습니다. 혈액 속 칼륨을 걸러내어 소변으로 배출하죠. 하지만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이 하수 처리장이 고장난 것과 같습니다. 배출되지 못한 칼륨이 혈액 속에 독처럼 쌓이기 시작합니다. 초기에는 손발이 저리고 입술 주변이 마비되는 느낌이 듭니다. 그러다 예고도 없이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는 부정맥이 오고 심한 경우 갑자기 심장이 멈춰버리는 심정지까지 올 수 있습니다. 건강하려고 먹은 야채 한 접시가 내 심장을 멈추게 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부터 신장내과 의사들이 절대 밥상에 올리지 않는 위험한 야채 네 가지를 하나씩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신장내과 의사들이 절대 피하는 야채는 바로 시금치입니다. 많은 분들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시금치는 철분과 엽산이 풍부해서 뽀빠이도 먹는 건강식품으로 알려져 있죠. 하지만 신장이 약한 분들에게 시금치는 독약과 같습니다. 제가 만났던 칠십삼 세 최영숙 할머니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할머니는 건강에 관심이 참 많으셔서 매일 시금치 나물을 챙겨 드셨습니다. 철분이 많으니 피가 맑아지겠지 라고 믿으셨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숨이 차고 가슴이 두근거려 응급실에 실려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할머니의 혈중 칼륨 수치는 육 점 팔까지 치솟아 있었습니다. 정상 수치가 삼 점 오에서 오 점 오 사이인데 이미 심장이 멈출 수도 있는 위험 수준을 훨씬 넘어선 상태였습니다. 원인은 바로 매일 드신 시금치였습니다. 시금치 백 그램에는 무려 오백오십 밀리그램이 넘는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이건 엄청난 양입니다. 젊고 건강한 신장은 이 칼륨을 소변으로 내보내며 나트륨을 배출시키지만 육십 세 이후 노화된 신장에게는 감당할 수 없는 폭탄이 됩니다. 배출되지 못한 칼륨은 혈관을 타고 심장으로 가서 부정맥을 일으키고 예고 없이 심장을 멈추게 만듭니다. 실제로 시금치 된장국을 드시고 응급실에 실려오시는 어르신들이 정말 많습니다. 게다가 시금치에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대량으로 들어있습니다. 이 옥살산은 몸속에서 칼슘과 결합해 뾰족한 유리조각 같은 신장 결석을 만듭니다. 이 결석이 신장 조직을 긁고 상처를 내면서 가뜩이나 약한 신장 기능을 더욱 빠르게 망가뜨립니다. 건강해지려고 먹은 시금치가 오히려 내 몸에 돌을 만들고 심장을 위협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신장내과 의사들이 집에서 절대 갈아 마시지 않는 야채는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라이코펜이 풍부해서 세계적인 항암식품으로 유명하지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토마토는 무조건 많이 먹을수록 좋다라고 믿고 계십니다. 하지만 사실 토마토는 숨겨진 칼륨 폭탄입니다. 토마토 백 그램에는 칼륨이 무려 이백팔십 밀리그램 가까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토마토를 드실 때 딱 한 개만 드시나요? 보통은 방울토마토를 한 대접씩 드시거나 건강을 생각해서 믹서기에 갈아 주스로 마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이 습관이 신장을 망가뜨리는 지름길입니다. 토마토를 두세 개 이상 먹는 순간 늙고 지친 신장은 처리 용량을 초과한 칼륨 때문에 비명을 지르게 됩니다. 특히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들은 목숨을 걸고 드시는 것과 같습니다. 대부분의 혈압약에는 체내 칼륨 배출을 억제하여 칼륨 수치를 높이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미 약 때문에 칼륨 수치가 높아져 있는 상태에서 고칼륨 덩어리인 토마토까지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은 불난 집에 기름을 들이붓는 격입니다. 가장 최악은 토마토 주스입니다. 토마토를 갈아서 액체로 마시면 칼륨이 고도로 농축됩니다. 주스 한 컵에 무려 칠백 밀리그램 이상의 칼륨이 한꺼번에 쏟아져 들어옵니다. 이것은 약해진 신장에 치명타를 입히는 행위입니다. 건강해지려고 마신 주스 한 잔이 그날 밤 응급실로 가는 티켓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절대 피해야 할 야채는 바로 한국인의 국민 간식, 감자와 고구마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밥맛이 없을 때 식사 대용으로 감자나 고구마를 쪄서 드시곤 합니다. 밥보다는 가볍고 소화도 잘 되겠지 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신장 환자에게 이 생각은 정말 위험합니다. 감자 백 그램에는 칼륨이 무려 사백이십 밀리그램이나 들어있습니다. 특히 감자나 고구마를 삶거나 찌면 수분은 빠져나가고 칼륨 덩어리는 그대로 농축되어 남게 됩니다. 만약 이것을 기름에 튀기거나 전으로 부쳐 드신다면 기름과 소금까지 더해져 신장을 이중 삼중으로 공격하는 셈이 됩니다. 우리 신장은 몸속의 수분과 전해질 수위를 조절하는 거대한 댐과 같습니다. 하지만 신장 기능이 떨어진 상태는 이 댐에 이미 금이 가고 구멍이 뚫린 것과 같습니다. 이때 고칼륨 폭탄인 감자와 고구마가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신장은 그 칼륨 홍수를 막아내지 못하고 결국 댐이 무너지듯 칼륨이 혈관으로 쏟아져 들어와 심장을 멈추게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가장 의외의 위험한 야채는 바로 아보카도입니다. 요즘 티비나 건강 프로그램에서 아보카도를 숲속의 버터라며 슈퍼푸드로 정말 많이 소개하고 있지요. 그래서 건강을 챙기시는 어르신들이 일부러 비싼 돈을 주고 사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신장이 안 좋은 분들에게 아보카도는 선택이 아니라 절대 금기입니다. 아보카도 한 개에는 무려 구백칠십 밀리그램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칼륨이 많다고 알려진 바나나보다 두 배가 넘는 수치입니다. 건강에 좋다고 샐러드에 넣거나 빵에 발라 드시는 그 순간 혈액 속 칼륨 농도는 수직 상승합니다. 이것은 마치 간신히 버티고 있는 낡은 신장이라는 벽을 거대한 망치로 내리치는 것과 같은 충격을 줍니다. 아보카도 반 개만 먹어도 투석 환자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시금치, 토마토, 감자, 아보카도 이 네 가지는 지금 당장 냉장고에서 치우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신장을 살리기 위해서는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아마 방금 제가 말씀드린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야채 네 가지 이야기를 들으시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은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동안 몸에 좋다고 열심히 챙겨 먹었는데 그게 내 신장을 죽이고 있었다니 하며 자책하시거나 그럼 도대체 밥상에 뭘 올려야 하느냐며 막막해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절망하기에는 아직 이릅니다. 우리 신장은 생각보다 강인한 회복 탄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 응급실에서 만났던 칠십삼 세 최영숙 할머니의 이야기를 다시 꺼내보겠습니다. 당시 할머니의 상태는 그야말로 벼랑 끝이었습니다. 칼륨 수치가 위험 수준을 넘나들어 심장마비 경고등이 켜진 상태였고, 가족들은 이제 어머니가 평생 기계에 의존해 투석을 하며 살아야 한다는 생각에 오열하고 있었습니다. 할머니 본인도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낫다며 삶의 의지를 놓으려고 하셨지요. 저는 그런 할머니의 손을 꼭 잡고 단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신장이 망가진 건 어르신 탓이 아닙니다. 단지 신장이 싫어하는 음식을 모르고 드셨을 뿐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시키는 대로 딱 두 달만 식단을 바꿔보십시오. 약보다 더 강력한 처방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날로 할머니의 냉장고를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독이 되었던 시금치, 토마토, 감자, 아보카도는 모두 내다버리게 했고, 대신 신장에 열을 내리고 독소를 씻어내는 이 야채들 위주로 식단을 다시 짜드렸습니다. 그로부터 정확히 두 달 뒤 진료실 문이 열리고 들어오시는 할머니를 보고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휠체어를 타고 힘없이 들어오셨던 두 달 전과는 달리 지팡이도 없이 두 발로 걸어서 들어오셨기 때문입니다. 흑빛이었던 얼굴에는 붉은 혈색이 돌고 있었고 퉁퉁 부어있던 다리는 몰라보게 날씬해져 있었습니다. 검사 결과는 더 기적적이었습니다. 육 점 팔까지 치솟아 생명을 위협하던 칼륨 수치는 거짓말처럼 정상 범위 안으로 들어와 있었고 신장 기능을 나타내는 수치들도 눈에 띄게 호전되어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진료실 의자에 앉아 제 손을 잡고 눈물을 글썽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교수님, 숨 쉬는 게 이렇게 편안할 줄 몰랐습니다. 아침에 눈 뜨는 게 이제 무섭지 않아요. 야채만 바꿨을 뿐인데 다시 태어난 기분입니다. 이것은 최영숙 할머니에게만 일어나는 특별한 기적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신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신장은 회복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단지 올바른 연료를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그렇다면 죽어가는 신장세포를 깨우고 수명을 십 년 더 늘려줄 진짜 보약 같은 야채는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냉장고를 채워야 할 기적의 야채 네 가지를 하나씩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죽어가는 신장을 되살리는 기적의 야채는 바로 오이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이는 그냥 물만 많고 영양가는 없지 않나? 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오이는 신장 환자에게 하늘이 내려준 선물과도 같습니다. 오이에는 실리카라는 아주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쇠가 공기에 닿으면 녹이 슬듯이 우리 신장세포도 나이가 들면 산화되어 녹이 습니다. 그런데 이 실리카가 신장에 녹이 스는 것을 막아주는 강력한 항산화 방패 역할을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칼륨 함량입니다. 오이 백 그램당 칼륨은 백사십칠 밀리그램 수준으로 시금치의 사분의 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신장에 부담을 전혀 주지 않으면서도 노폐물 배출에 필요한 수분을 가장 안전하게 공급해줍니다. 단, 소금에 절인 오이 피클은 절대 안 됩니다. 생오이를 껍질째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 주인공은 양배추입니다. 위장에 좋다는 건 다 아시지만 신장에도 명약이라는 사실은 모르셨죠? 양배추에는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천연 해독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것은 마치 꽉 막힌 하수구에 배수관 세정제를 부어 뻥 뚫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혈액 끈적하게 만드는 독소 찌꺼기를 분해해서 신장이 힘들이지 않고 소변으로 쑥 배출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칼륨 함량 또한 백 그램당 백칠십 밀리그램으로 매우 낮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세요. 김치나 절임으로 드시면 나트륨 때문에 오히려 독이 됩니다. 세 번째 구원 투수는 바로 당근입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은 대부분 몸속에 활성산소라는 독소 수치가 매우 높습니다. 이 활성산소는 마치 미친 개처럼 정상세포를 물어뜯고 공격하는데요. 당근은 바로 이 활성산소를 잡는 최고의 저격수입니다. 당근의 주황색을 내는 베타카로틴 성분이 활성산소 생성을 억제합니다. 실제 연구에 따르면 당근을 꾸준히 섭취한 신장 환자들은 신장에 가해지는 산화 스트레스가 무려 삼십오 퍼센트나 낮아졌다고 합니다. 단, 당근은 생으로 드시면 안 됩니다. 기름에 살짝 볶아서 익혀 드셔야 흡수율이 높아져 제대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한국인의 밥상에서 빠질 수 없는 무입니다. 제가 가장 추천하는 야채 중 하나인데요. 무에는 디아스타아제라는 강력한 소화 효소가 가득 들어 있습니다. 아까 감자가 신장에 칼륨을 들이부어 막히게 하는 것이라면 무는 막힌 배수관을 뻥 뚫어 독소가 콸콸 빠져나가도록 돕는 청소부와 같습니다. 신장이 나빠지면 몸에 열독이 쌓여 붓기가 심해지는데, 이때 시원한 무 한 조각은 신장의 열을 내리고 붓기를 빼주는 최고의 명약이 됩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무를 드실 때는 절대 껍질을 깎지 마십시오. 무의 껍질에는 알맹이보다 다섯 배나 많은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드시면 일주일 안에 소변색이 맑아지고 몸에 붓기가 빠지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재료는 준비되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야채라도 이 원칙을 어기면 도루묵이 됩니다. 자, 이제부터가 오늘 영상의 진짜 핵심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좋은 야채들을 구하셨더라도 이 세 가지 황금 원칙을 어기면 그 야채는 다시 신장의 독이 됩니다. 집중해 주십시오. 첫 번째 원칙, 채소는 반드시 데쳐서 드십시오. 이것이 신장을 살리는 가장 강력하고도 과학적인 비법입니다. 칼륨은 물에 아주 잘 녹는 수용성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채소를 끓는 물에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충분히 데치면 채소 조직 속에 숨어있던 칼륨이 물로 빠져나와 함량이 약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획기적으로 줄어듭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데치고 난 물은 절대 네버 드시지 말고 과감하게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채소 우러난 물이 아깝다며 국물로 드시곤 합니다. 하지만 그 물은 영양 국물이 아닙니다. 채소에서 빠져나온 칼륨이 가득 녹아있는 독국물과 같습니다. 아깝다고 드시는 순간 노력은 물거품이 되고 신장은 다시 고통받습니다. 같은 이유로 야채를 갈아 마시는 해독 주스는 신장 환자에게 독 주스입니다. 야채를 갈면 부피가 줄어 엄청난 양을 먹게 되고 칼륨이 농축되어 신장에 핵폭탄급 충격을 줍니다. 두 번째 원칙, 야채는 해가 떠있는 점심에 드십시오. 우리 몸의 신장도 밤에는 잠을 자고 쉬어야 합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신진대사 속도가 현저히 느려집니다. 만약 저녁 일곱 시 이후 늦은 밤에 생야채나 과일을 드시면 퇴근하고 쉬려는 신장을 다시 깨워 야근을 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밤새 신장이 칼륨을 배출하느라 쉴 틈이 없어지면 다음날 아침 얼굴이 퉁퉁 붓고 손발이 저리게 됩니다. 소화 효소가 가장 활발하고 신장이 깨어있는 점심때 드시는 것이 신장의 부담을 절반으로 줄이는 최고의 지혜입니다. 세 번째 원칙, 하루 총량 이백 그램을 넘기지 마십시오. 몸에 좋다니까 많이 먹어야지라는 생각, 이제는 버리셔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오이나 양배추라도 과유불급입니다. 하루에 드시는 채소의 총량이 이백 그램, 즉 밥그릇으로 딱 한 그릇 정도를 넘기면 안 됩니다. 오이 반 개, 당근 삼분의 일 개, 양배추 한 줌, 이렇게 조금씩 나누어 드시는 것이 신장을 백 년 동안 건강하게 쓰는 비결입니다. 이 세 가지만 철저히 지키셔도 여러분은 투석 걱정 없이 십 년 더 건강한 신장을 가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사십오 세 김연주님의 뒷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연주님은 제 조언대로 식단을 완전히 뒤집으셨습니다. 냉장고에 있던 시금치와 토마토 주스는 모두 버리셨고 매일 오이와 물을 데쳐서 점심에만 드셨습니다. 하루 섭취량 이백 그램을 철저히 지키셨죠. 정확히 석 달 뒤 검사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일 점 구까지 치솟았던 크레아티닌 수치가 일 점 삼으로 떨어져 정상 범위에 가까워졌고 사십팔까지 떨어졌던 사구체 여과율은 육십이로 회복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매일 아침 연주님을 공포에 떨게 했던 소변의 거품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연주님은 진료실에서 눈물을 글썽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교수님, 투석할까봐 매일 밤 잠도 못 잤는데 이제 살 것 같습니다. 야채를 바꾸는 작은 습관 하나가 제 인생을 구했습니다. 이것은 기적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몸도 올바른 연료를 넣어주면 반드시 회복할 수 있다는 과학적 증거입니다. 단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만성 신장 질환이 이미 많이 진행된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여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시니어 여러분, 우리 세대는 자식 키우느라, 먹고 사느라 정작 내 몸 돌볼 시간은 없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의 건강을 챙길 때입니다. 손주들과 오래오래 웃으며 놀아주려면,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면 지금 당장 냉장고를 정리하십시오. 오늘 배운 세 가지 원칙, 데쳐서 먹기, 점심에 먹기, 적당히 먹기. 이 작은 실천이 여러분을 차가운 투석실이 아닌 따뜻한 거실에서 가족들과 함께하게 해줄 것입니다. 이 영상이 누군가에게는 생명을 구하는 동아줄이 될 수 있습니다. 신장 때문에 걱정하시는 주변 분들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공유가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세브란스 병원 강민혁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신장이 백 세까지 건강하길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